혹시 여러분들이 턱걸이의 정체기에 돌입했나요? 그러면 고반복 바벨 컬을 해보세요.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크로스핏 하는 교사 유성욱입니다. 오늘 저는 이제 제가 15년 동안 크로스핏을 하면서 배운 몇 가지 이제 저의 귀중한 교훈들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것들을 하면서 이제 크게 성장했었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이제 돌아 돌아 여기까지 성장했거든요. 이 팁들로 여러분들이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더욱 안전하게 크로스핏 실력 향상하길 기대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교훈은 크로스핏 전문가에게 배우도록 해보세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약이 필요하면 약사에게 가야 되겠죠? 그리고 크로스핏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도 실력을 향상하고 싶다면 역도 코치를 찾아야 하고요. rowing을 잘 타고 싶다면 rowing 전문가에 가서 배우세요. 그리고 크로스핏 WOD를 잘하고 싶다면 전문 크로스핏 코치에게 배우는 게 좋습니다. 당시에 저는 전문 크로스핏 코치가 이제 부족한 상황이어서 이제 뭐 butterfly pull-up을 배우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크리스 필러 선수의 영상을 이제 수백 번도 봤었고요. 그리고 리치 프로닝의 touch and go snatch 영상을 보고 역도를 배웠습니다. 많은 시간을 유튜브에 의존하고 그리고 함께 운동하는 이제 동료들과 어떤 동작이 더 좋을지 토론하고 더 나은 동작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덕분에 엄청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었습니다. 뭐 그 시행착오 기간, 그 과정이 즐겁기도 했지만 사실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 것도 사실입니다. 네, 요즘에는 정말 능력 있는 크로스핏 코치들이 정말 많습니다. 좋은 크로스핏 코치를 찾아가서 이제 기본을 익히고 이제 기술을 한번 다듬어 보세요. 그리고 그들의 전문 지식을 흡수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리고 또 좋은 코치를 찾아가서 배우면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좋은 선수들과 함께 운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좋은 코치 옆에는 항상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요. 네, 좋은 선수들과 또 함께 운동을 하다 보면 더욱 빨리 여러분들이 이제 크로스핏 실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가동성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역시 좀 더 일찍 신경 썼더라면 좋았을 텐데 사실 지나고 나니까 많이 아쉬운 파트입니다. 원래 꽤나 유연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 가동 범위가 줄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뭐 속상하게도 나이가 들어서 노화에 인한 걸 수도 있고 또는 단순히 모빌리티 운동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크로스핏에서 스트렝스는 전체 가동 범위, 그러니까 full range of motion이라고 하죠. 전체 가동 범위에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냐 없느냐를 말합니다. 이 말은 동작의 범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제 근력이 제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동적 스트레칭, 뭐 foam roller, foam rolling, 그리고 관절별 가동성 운동에 특별히 좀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 저도 사실 잘 못하긴 하는데 저 개인적인 팁은 준비 운동으로 모빌리티 운동을 하라고 하면 사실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한 10분씩, 한 5분씩, 10분씩 별도 시간을 내서 모빌리티 운동을 따로 하는 게 훨씬 더 습관을 들이기에 훨씬 더 도움이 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립 운동을 여러분들의 크로스핏 훈련에 포함해 보세요. 과거의 크로스피터들은 바디빌딩 시 이제 고립 운동하는 사람들을 사실 많이 무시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엘리트 크로스피터들 뿐만 아니라 많은 일반 크로스피터들도 고립 운동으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저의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자면 제가 과거에 풀업이 한 40여 개에서 정체기가 한번 왔었습니다. 그때 고반복 바벨 컬 운동을 보조 운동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정체기를 깨고 뭐 50개, 제 max가 과거에 한 60개 정도까지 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턱걸이의 정체기에 돌입했나요? 그러면 고반복 바벨 컬을 해보세요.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고립 운동은 특정 약점 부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크로스핏 훈련을 많이 보완할 수 있을 겁니다. 기능적 움직임과 일부 고립 운동을 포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약해보자면 좋은 크로스핏 코치에 가서 배우고 모빌리티 운동을 건너뛰지 말고 크로스핏 WOD 후에 고립 운동을 추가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팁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피트니스 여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운동을 그리고 운동 목표를 보다 효과적으로 달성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으로 저의 오늘 이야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